어? 이거 미친 게임 같아요. 이 게임 이 소리밖에 안 할 거야 쟤는. 아 진짜. 안기기네. 이씨. 어? 희야 술이나 먹죠? 이럴 것 같은데 쟤. 아우 engage 아니지? 아우. 어우. 아이씨 소리. 어. 오. 레아. 레아 안 하네? 아이씨 저 이타 생긴 건. 어. 붕권이 장난이야? 어 뭐야 이거. 신기술임? 저러고 내려찍기가 나가네. 아이씨. 어어 이타 진짜 씨. 저기 이타가 왜 있어? 앉아있. 어우씨 지는구나. 그러게 누구 대가리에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아이씨 다시네. 덱이 그대로인데? 어! 망했다. 나 이기고 싶어요. 야 이거 확정이라고? 잠깐만 히트 때? 이 미친. 이엔이라고 뜬. 어? <laughs> 어 죄송합니다. 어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아 그거랑 상관없어요. 그 후원은 내가 그 통과된 거고 심사가 있거든요. 아이 맞다 이거 상단.
이씨. 어? <laughs> 카운터 났네. 아, 그 천 명부터는 그 광고 수익 같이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예요. 어, 야, 십 프레임이구나. 십이 아니요? 이씨. 오, 카운터가, 오, 아, 아! 맞잖아. 극기다. 칭? 오, 이러고. 아, 또 여유 있네? 띄울 수, 띄울만 하네? 뭐야, 이거, 씨. 아, 모션 진짜 짜친다. 아. 어? 어, 내가 안 나, 안 되네? 아, 몰라요. 나도 이 왜 이기는지 내가 알면은 내가 진짜. 응? 야, 오, 야, 얘 어디로 맞는 거야? 아이, 진짜. 눈 껐었다, 진짜로. 아이씨, 앉았더니, 씨. 저걸. 어우, 피 차는 거 봐. 에이씨. 오, 다행이다. 에이씨. 오, 나의 공격. 아이씨. 내 나이를 아는구나. <laughs> 아, 재기 이후에 저거 끊겨요? 공중에 내려치는 거? 아이씨. 야, 이거 누구 대가리에서 십삼. 어? 야, 나 붕권 졸라 잘 맞춘다. 드라는 십이 인게이저라 그러네? 기상이니까? 아휴.